신한 마이카 프렌즈 어워즈 이천십칠 탑 텐 마이카 프렌즈 이원하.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이천십칠 년 십이월 이십일일 신한은행장 부행장 고윤주.
예, 고객님 오늘 저희가 열한 시에 만나서 이제 세 시 반이 다 돼가요. 지금 저희가 시운전을 하고 들어왔고 차량을 오늘 네 대를 보셨어요.
네.
아, 아직도 지금 여기 품 안에 안고 계신데, 예, 스캐너, 아, 가장 중요하죠 이거.
네. 네, 이게 오늘의 그, 네네.
한몫했습니까?
괜찮았던 것 같아요.
<laughs> 아, 그러세요? 차량을 네 대를 보셨는데 뭐 안 되는 차량들은 바로바로 패스를 해버렸어요 저희가.
네네.
솔직히 말해서 차량 상태가 뭐 스캐너를 찍어볼 정도의 차량 상태가 아닌 것들이 있었죠. 차량을 네 대를 보시고 첫 번째 차량으로 결정을 해주셨는데 최종적으로 차량은 마음에 드시나요?
네네, 맞아요. 네. 일단은 처음 차가 너무 좋았어가지고 아무래도 그 나머지 차들이 비교가 많이 되더라고요.
네. 네. 그렇죠.
그래서 선택을 한 것도 첫 번째 차로 선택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렇죠. 첫 번째 차로 저희가 또 이제 아까 고객님께서 자세하게 또 이제 영상 보실 분들한테 설명을 잘 해주셨어요.
네. 네.
예, 근데 많이 이제 저 같은 경우도 솔직히 많이 도, 도움이, 도움이 됐어요. 이거 보면서 이런 장치도 한번 하면은 괜찮겠구나 이런 거 뭐 공업사 가면 해주잖아요.
아, 네.
근데 이걸 들고 다니시니까 지금 아, 애기 같아요.
아, 네네네.
애기 들듯이 이렇게 애지중지하게 하고 계신데 <laughs> 오늘 한몫한 것 같고요.
네.
그 저희 맨투맨 자동차 영상을 일 년 동안 보셨잖아요. 뭐 타업체도 많아요.
네네, 맞아요.
솔직히 뭐 아시는 딜러도 있고 또 심지어 일하시는 쪽에 딜러 팀도 있고 하신데 저희를 선택해 주신 이유가 있을까요?
네. 네, 맞아요. 일단은 일 년 동안 보면서 일단 다른 영상, 그러니까 영상들 많이 보면서 일단 믿음이 제일 먼저 갔고, 일단은 그리고 그 일 년 동안 보면서 이게 자기들 가족, 가족처럼 본인 가족들처럼 생각해 주시는 것 같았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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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영상이 보였나요, 그게?
그래서 네네, 그게 진심이 느껴졌어요.
제가 고객, 제가 고객님을 가족처럼 생각한다는 게, 어, 대단한 건데.
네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실제로 만나 뵈니까 너무 편하게 해주시고 좀 친형같이 대해주셔가지고 편하게 구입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laughs> 쉽지 않은 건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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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요. 아, 저도 오늘 정말 편했던 것 같아요. 솔직히 막 농담도 하고 이러면서 저희가 이 영상 하나에 다 들어가는 건 아니잖아요.
네, 맞아요.
제 모습이.
네, 그게 아쉬워요. 네.
예, 다 들어가는 건 아니지만 좀 진득하게 하는 면이 있는데 제가 진득하진 않죠. 장난칠 때는 또 장난도 치고 이러는데 <laughs> 가끔 영상 보시는 분들이 그래요.
아, 네네.
약간 좀 맨투맨은 좀 진득하다.
음,
약간 뭐 재미없다. 근데 저희가 차 팔라고 재밌는 사람이 되면 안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차는 진득하게 제대로 봐드리고 파는 게 좋은 거지, 영상을 뭐 누가 재밌게 만들어서 거기 가셔가지고 뭐 웃자고 가는 게 아니기 때문에 차량 볼 때만큼은 제가 진지하잖아요.
어, 그럼요. 네. 네네.
되게 진지해지잖아요.
네.
웃다가도.
<laughs> 어쨌든 제가 너무 말이 마, 마, 많은 것 같고요. 오늘 고객님 첫 차시고 이제 여자친구분이랑 이제 또 여행 다니시고 하려고 이제 구입하셨는데, 어, 항상 안전하게 잘 타시고요.
네.
마지막으로 맨투맨 자동차 주위 분들한테 소개시켜 주시면 한가요?
네. 백 퍼센트, 백 퍼센트 소개시켜 드리고 싶어요.
백 퍼센트. 아, 백 퍼센트 하면 안 돼. 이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요.
<laughs> 알겠습니다.
네.
이백 퍼센트. 감사합니다.
네.
오늘 고생 많으셨고요. 이제 들어가셔서 계약서 마무리 잘 해드리고, 그 차주분한테 말하, 말해드린 그 부분들 저희가 그 잘 처리해가지고 그 내일이나 내일 모레까지 제가 탁송 도와드리고, 하부는 오늘 좀 아쉽게 못 보긴 했어요.
아, 네.
지금 공업소가 일요일이라 다 닫아가지고 하부는 내일 제가 촬영을 해가지고 그 만약에 있는 부분은 차주한테 얘기를 해놨으니까 그런 부분들은 서비스 받으실 수 있게끔 해가지고 출고 도와드리겠습니다.
네네.
오늘 고생 많으셨어요.
네. 감사합니다.
네, 아, 잘 가. 끊어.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정비는 아니라 점검 쪽.
점검 쪽.
네.
와, 씨. 이거 밑에 핸들 밑에 그 꽂고 하는 거잖아요.
네네, 오비디 단자에
아, 제가 더 다 설레네요. <laughs> 일단은 포르테 쿠프도 한번 그냥 봐드릴게요.
네네.
당연히 사고는 없어야 되니까 무사고 체크하고요. 가격 등록놓고 수원 전체로 나왔어요. 수원에 열 개 단지가 있어요.
아, 엄청 많아요.
전체를 보셔야지 고객님이 좀 비교하실 만한 차량이 많이 나오실 거예요. 들어가면 영원히로 되어 있는 게 보이시고 퍼센트 보이시는데 제가 간단하게 보여드리면 여기서 백만 원을 제가 해볼게요. 확인을 눌러볼게요. 그러면 이 금액들이 지금은 안 바뀌었죠. 검색을 다시 누르면 오백, 백만 원씩 올라갔죠. 전체. 요즘은 네고가 안 돼요. 거의 다 코드가기 때문에. 그래서 딜러들이 아, 네고 많이 해드릴게요 하는 거는 이 환경 설정에서 백만 원이든 이백만 원이든 조작을 하는 거예요.
올려놓고.
예, 올려놓고 그렇게 하는 겁니다. 첫 번째 차량 지금 보러 가신 거, 가실 건데 좀 어떠세요?
어, 지금 좀 떨리고 약간 소개팅 나가는 기분?
네. <laughs> 아, 그래요.
네.
아, 내, 내 짝을.
설레요. 네.
<laughs> 그리고 고객님께서 또 이제 단단히 준비를 하고 오셨어요.
네, 비장의 무기랑.
예, 비장의 무기가 있는데 이따가 최초 공개할게요. 여기도 지금 도장 자국 약간 있죠.
아, 네네, 알겠습니다. 네네.
네. 이거는 상품화 작업을 지금 하다가 도장 작업만 한 것 같아요.
단차는 있어요.
있어요. 살짝 여기 보시면 살짝 튀어나왔죠.
네.
네. 쳤을 때 브라켓이 들어가잖아요. 이 안에 고정하는 핀이 들어가요. 브라켓이. 그게 흔들리면 안 돼요. 그러면 이게 범퍼 자체가 제대로 고정이 안 된 거예요.
지금 네.
풀린 자국, 자국이 없죠. 네. 여기는 지금 교환이 없는 거예요. 그리고 도장면 보려면 요런데 만지시다가 끄면 만지시다가 거칠거칠한 부분이 있다 하면은 도장이 들어갈 수도 있겠구나 라고 의심은 해보셔도 자동차는 부품이 나오면은 다 펀칭을 해가지고 다 만들어졌다 그런 게 해요.
모든 됩니다.
근데 이 부분에 지금 용접 자국이나 그런 게 없고 실링, 실링 그냥 실리콘 그대로 순정 나왔을 때 그대로 들어가 있는 거 봐주시면 물기가 있는지, 여기는 물기가 없어도 이 안쪽을 한번 만져보시면 손가락으로 여름 같은 경우에는 여기 안쪽으로 더 고여요.
이 안쪽에 물고.
그래서 그 안쪽도 많이 보셔야 되고, 여기 여기 실링, 실리콘 마감이 들어가는데 여기 보이시나요? 이렇게 하얀색으로.
어, 네네네.
네, 이게 만약에 마감 자체 끝면에 용접 자국이나 판금이 들어가면은 요것도 지금 이 리어 패널까지 먹은 거예요. 근데 그런 경우가 전혀 없이 깨끗한 면이 없죠.
요건 깨끗합니다.
지금 풀리거나 까져 있거나 그런 게 없고, 본넷 쪽도 고객님 보셨을 때 어떤가요?
깨끗한 것 같아요.
깨끗하죠. 요거는 사고가 없기 때문에 당연히 휀다기원이 없기 때문에 요런 인사이드 패널 쪽도 지금 펀칭 마감 그대로, 실링 그대로 다 살아있어요. 보시면 여기 펀칭 마감 들어가죠.
네.
요거는 지금 슬러지 현상은 없어요. 근데 색상이 보시면 교환을 한번 해주시면 좋은 색상이에요.
네. 저희 맨투맨
자동차랑 함께, 예, 비장의 무기로 한번 차량을 한번 검사 한번 해보겠습니다.
야, 짜잔.
야, 이게 어떤 거죠, 고객님? 간단하게 설명.
아, 요게 이제 차량용 진단 스캐너라고 이제 차량에 있는 이씨유 컴퓨터랑 연결을 해, 네, 통신을 해가지고 이제 얘가 엔진이나 미션 아니면은 뭐 브레이크 시스템 쪽에 이제 고장 진단을 알아볼 수 있는 기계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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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결해서, 네. 네. 그렇죠. 이거는 이 기기 자체는 실질적으로 보시면은 누유나 이런 거는 체크가 안 되죠.
네네네, 잡을 수가 없고.
근데 이제 컴퓨터상 이제 등록되어 있는 그런 것들이 정상인지 안 정상인지 볼 수 있는 그런 이제 장치입니다.
네네, 고장 코드. 네네, 맞습니다.
오늘 제가 오늘 고객님한테 이거 한번 같이 써먹, 쓰-, 쓰면서 고객님이랑 어떤 게 좋고 차량이 어떤 게 안 좋고 한번 판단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음.
지금 꽂았거든요.
네. 그다음 요거를 이제 키 on 상태로 해주시면 시동을 걸지 마시고 시동 on 상태.
네. 걸, 걸지 말고 온.
네, 스타트.
이, 이거.
네네네.
네.
강남 가까운 다산 신도시 투자의 큰 판이 열린다.
자, 찍어볼게요.
현대 프리미엄 아울렛 예정지 바로 앞
그러면은 요
네.
섹션 오피스형 지식산업센터와 별동 기숙사,
진단기를 켜주시면은
네.
스트리트 상가까지 구세대
그다음에 여기 차량 통신
차량 통신.
대단지 공립 어린이집까지 예정?
접속 하시고, 요게 기아 포르테캡, 네, 엔진
기아 자동차. 예.
단지 앞
제어부터.
엔진 제어부터 볼게요.
초등학교와 중앙공원, 중심 생활 인프라까지
네, 여기 보시면은 이제
네.
기대하십시오.
뭐라 해야 되지? 배기량이랑 연식이 있는데 요게 십일 년식?
연식 십일 년식입니다. 예, 십일 년식.
그러면은 네, 거기에 맞는 연식을 네, 들어가 주시면은
네. 일 점 육 지디아이.
여성시대입니다. 경제를 손에 잡고 발밤까지 쭉
이제 얘가 시작을 합니다.
이거를 잠깐 끌게요.
들으면
라디오를 끄고.
그러면은 포르테쿱 엔진 일 점 육 지디아이 십일 년식 이후 네, 자가진단을 들어가게 되면은 여기 이 차는 정상, 엔진 쪽에는 정상이라는 게 뜨고, 변속기, 변속기 쪽, 네네, 중요하죠.
네. 자가진단. 네. 예. 그렇죠. 아, 그렇죠. 변속기 중요하죠. 예.
예. 변속기 쪽은
네.
십 년식까지밖에 아직 안 되는 것 같아요.
음, 아직까지 안 됐네. 변속기는 제가 봐드릴게요.
이제 네. 제동 제어 쪽 한번, 그러니까 요게 코드가 뜬다고 무조건 나쁘다는 게 아니라, 네, 요게 이상이 있을 수 있지만 요게 소거가 있어요.
예, 제동 제어, 예, 중요하죠. 네. 그렇죠. 네.
네, 요 센서 값을 지우고 이제 일정 시간 주행을 했을 때 또다시 뜬다면은 네, 그쪽에 문제가 있는 거고, 뒤쪽에 이제 휠 속도 센서의 신호값들이 있다고.
소고와, 어, 예. 네. 했을 때 그게 안, 안, 안 한다면은 이제 그거죠. 예. 네. 지금 없다는 거고.
요거는 그러니까 크게 이상이 있는 건 아닌데, 네, 네, 참고를 한번 할 수 있어요.
그래도 이제 참고를 하는 거죠. 예.
파워 스티어링 핸들 부분을 네,
그쵸. 예. 중요하죠. 파워 오일 쪽이랑 다 연동되어 있는 거기 때문에.
자기 진단을 하면 전류 쪽에 네네네 네, 근데 요것도 물론 이게 코드는 뜰 수 있는데 이것도 소거를 한번 하고 일정 시간 주행을, 네, 또 한번 찍어봤을 때, 네, 또 뜨면은, 네네네.
네. 전류 쪽이 잘 이제 이상이 있다는 겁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네. 네. 하고 그 다음에 일정 시간 주행을 하고 하는 거죠. 그게 뜨면은 이제 이상이 있는 거지. 그건 점검을 받으셔야 되는 거고.
큰 고장들이, 네, 있는 게 아니라, 네네네.
완전 큰 고장들은 없, 없지만 전류나 이런 것들 어쨌든 네 대를 다 하면서 비교를 할 거지만 이제부터 이제 고객님이랑 저랑 빨리빨리 이제 이런 거 안 찍고 볼 거예요.
네네. 네.
보면서 하고 이제 고객님들, 고객님들 보셨지만 저도 되게 지금 배우고 있어요. 고객님한테 많이 배우고 있는데 되게 좋아요. 저도 나중에 이거 만약에 써먹게 되면은 고객님 때문에 이렇게 하는 방법을 알기 때문에 굉장히 비싼 거니까 제가 지금 망설이고 있어요.
음, 네.
네. 잘 알피엠 자체도 잘 올라가고 떨어졌을 때도 진동은 거의 없고요. 그러니까 엔진 상태는 요거는 양호하다라고 봐주시면 돼요.
한 지엘 하루 온택에서 핫팩 세트, 브랜드 타월의 명가 영신타월에서 기념타월, 주는 기쁨 받는 즐거움 무한타월에서 타월 세트, 이십사 시 꽃배달 전문 라임플라워에서 동양란,
미션 보시면은 거의 충격은 없어요. 앞으로 쏠린다던가 그런 건 없는데 지금 미션 변속 자체를 했을 때 이제, 이제 제가 봤을 때는 오일 자체는 한 팔만 킬로에 갈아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구천오백 알피엠이 굉장히 좋은 미션이랑 엔진 상태를 가지고 있다고 하거든요.
네. 그쵸. 네. 괜찮죠?
어, 이 차원에서.
<laughs> 고객님이랑 이제 두 번째 차량 지금 보러 왔습니다. 아, 이제 고객님이 이제 스캐너를 아예 꺼내놓고 계세요. 예. 반응이 한 박자 느린 거 혹시 보이시나요? 제가 이렇게 다 떨어뜨리고 그 다음 쿵. 이게 이제 미션 오일이나 이런 걸 점검을 받으셔야 세 번째 차량 이제 보러 왔는데 고객님 저희가 프라이드가 이게 못 꽂았어요.
이제 네, 아쉽더라고요.
<laughs> 아쉽게도. 예. 일단은 뭐 차 상태는 나쁘진 않았는데 못 꽂아가지고 일단은 고객님이 그건 인연이 아니시라고. <laughs> 물기 차 있는 거 보이세요? 습기?
아, 좀 차있구나.
예, 지금 차 있는 거예요, 습기가. 이건 나중에 여기 곰팡이 쓸고 냄새 악취도 나요. 지금 보시면은 악취도 나는데 요거는 그냥 패스할게요.
이제 네 번째
차량까지 지금 왔는데 어, 지금 일단은 삐쩍번쩍해요. 들어온 지가 얼마 안 된 것 같아요.
네.
많이 떨립니다.
소리도 그렇게 좋지 않은 것 같아요.
소리도 안 좋습니다. <laughs> 예. 저희가 그 스캐너 갖고 노심 조사 끝에 <laughs> 차량 골라가지고 차 오늘 별일이 다 있었죠. 배터리 그 전기도 오르고 <laughs> 노심 조사 끝에 고르셨는데 지금 시운전 중이세요.
아, 그니까요.
제가 일단 해봤고 차량 어떠세요? 일단 잠깐 아주 잠깐 탔어요 방금.
어, 이게 치고 나가는 힘이 너무 좋아요.
예, 그렇죠. 그게 쿠베, 쿠베 장점입니다.
변속도, 예. 변속도 너무 잘 되고.
예. 차량 괜찮은 것 같으세요?
네, 너무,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요? <laughs> 육만 킬로 탄 십일 년식의 포르테 쿱 차량 구매하신 거예요. 부분 부품 중에서 에이에스가 가능해요. 타시다 이상 있으시면 연락 주시면 되고 단순 변심으로 인한 교환 및 환급가 적어드린 거예요. 확인되셨으면 오늘 날짜 성함 사인 주시면 돼요. 고객님 조심히 들어가세요.
어, 있습니다. 네.
네, 연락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